드디어 실제 자료를 이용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작업을 하니까 이제 새 스크립트를 열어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새로 만들기, 여기서 이제 clear, clear, CLC, 그리고 이제 자료를 불러와야겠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단계는 자료 불러오기, 자료 불러오기. 두 번째 단계는 이제 추정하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장, 일단은 저장하겠습니다. 저장은 main 03 저장하고, 자, 현재 폴더를 보시면 뭔가 새로운 이제 엑셀 파일이 있죠. 이 엑셀 파일은 아래 링크나 제 경제학과, 고려대 경제학과 교수진에 있는 그 링크를 타고 제 홈페이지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엑셀 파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엑셀 파일을 제가 이미 열어놨는데요. 보시면 안에 시트들이 많고 그 중에 US_NP라고 있습니다. 보시면 첫 번째 A 열에는 날짜들이 쭉 찍혀 있고, B 열에는 미국의 Fed Fund Rate, 그리고 이제 물가 상승률, 그 다음에 실업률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통화정책 결정함수 또는 반응함수를 아주 간단히 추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설명 변수는 이제 물가 상승률과 실업률이고, 종속 변수가 이제 Federal Fund Rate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데이터 이렇다는 거 받고 데이터 불러오는 거. 자, 일단 데이터 불러올 때는 데이터. 뭐 이름은 여러분들이 바꾸셔도 됩니다. 저는 제 마음대로 그냥 데이터. 그 다음에 불러오라는 명령어는 read matrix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콤마, 그 다음에 엑셀 파일 이름. 엑셀 파일 이름은 여기 있습니다. 그죠? 그냥 F2 눌러서 카피해서 여기다가 붙이면 되겠습니다. 물론 여기다가 .xlsx라고 해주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는 sheet 라고 치고 그 다음 sheet name을 써줘야 됩니다. sheet name은 다시 보시면 하단에 us underbar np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us underbar np 콤마 하고 그 다음에 써줘야 될 거는 range입니다. range. 이건 무조건 말로 써주고 그 다음에 range를 써주는 겁니다. 자, 어떻게 써주냐?
좌측 상단이 이제 B2입니다. 그죠? B2부터 우측 하단 B2에서 D105. 그래서 B2에서 D105입니다. 그래서 B2에서 D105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데이터가 이제 불러와집니다. 그래서 한번 해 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세미콜론 놓고 실행하면 아무 에러도 안 뜹니다. 그죠? 그러면 데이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데이터로 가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열기 됐죠? 자, 그러면 이제 값들이 이렇게 쭉 들어와 있습니다. 보니까 쭉 잘 들어와 있네요. 그죠? 그래도 왜냐면 가끔씩 not a number라고 NaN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추정이 안 되니까 꼭 확인해 보셔야 되고, 또 혹시 불필요하게 0이라는 숫자가 쭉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눈으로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실 수 있는 방법은 그림을 그려보는 겁니다. 어떻게 그리냐? 자, 1, 1번, 1 column, 첫 번째 column을 클릭하신 다음에 우측, 좌측 상단에 plot 시작있고 보시면 다시 plot이 있죠. 그림 그려봅니다. 그림 그려보면 아, 이렇게 그림 딱 대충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려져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열 잘 그려져 있고 세 번째도 뭐 괜찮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들이 잘 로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다 또 설명을 달하는 게 좋겠죠. 1열은 Fed Fund Rate이고 그리고 두 번째 2열은 물가 상승률, 물가 상승률, 그리고 3열은 실업률입니다. 실업률. 자, 데이터 불러왔고요. 그래도 여기다 쓰죠. 데이터 정의하겠습니다. Federal Fund Rate는 FFR은 데이터의 첫 번째 열이다. 그리고 물가 상승률은 이제 INF로 하면 되는데 INF는 또 무한대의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냥 full name으로 다 쓰겠습니다. Inflation rate 아니면 그쵸, inflation rate, 그냥 inflation 해서 데이터의 두 번째 열, 그리고 실업률은 UN는 데이터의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추정하기로 가겠습니다. 추정하려면 x와 y를 정의해 줘야겠죠. 먼저 y를 정의해 주겠습니다. Y는 종속 변수 y는 Federal Funds Rate란 말이죠. 근데 Federal Funds Rate인데 이것이 이제 저는 종속 변수는 t기 값이고 설명 변수는 t-1기 값을 쓰려고 합니다. 그래서 얘는 2부터 끝에까지. 근데 끝에가 얼마인지 모르겠잖아요. 그러면 end라고 하시면 됩니다. 제일 끝에까지가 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설명 변수는 전기 값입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의 일기 전값, 실업률의 일기 전값. 얘는 꺽쇠에다가 인플레이션에다가 일기 전이니까 1부터 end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un의 1부터 end 마이너스 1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선형 회귀할 때는 항상 상수항이 들어가줘야 됩니다. 상수항은 뭡니까? 상수항은 1로 이루어진 벡터입니다. 그래서 ones, ones인데 표본 크기가 t, 1. 근데 표본 크기는 우리가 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 Y를 보면 알 수 있죠. 그래서 t는 사이즈의 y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예. 자, 근데 원래 사이즈 하면 행과 열 두 개 나오는데 그냥 사이즈 해버리면 그냥 행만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잘 돌아가는지 실행. 그죠? 근데 뭔가 오차가 있는 뭔가 오류가 있습니다. ones. 네, 그래서 T 보세요. T, T. 아, T가 이렇게 되어 있네요. T가 103,1 되어 있네요. 그죠? 그러면 T는 쓰겠습니다. T 하고 요거 하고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쓸 일이 없잖아요. 그죠? 뭐 아무나 알파벳 A 갖다 넣어도 되긴 하지만 쓸 일이 없다. 이름을 놓고 싶지 않다. 그러면 물결 무늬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볼게요. 실행. 이때 괜찮습니다. 그죠? 자, 잘 돌아가고요. 그러면 이제 선형 회귀 하면 되겠죠? 우린 명령어가 있습니다. 명령어, 우리 만들어 놓은 명령어 요거를 그대로 카피 여기 paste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하고 아무것도 안 뜨네, 그죠? 왜냐하면 디폴트가 테이블을 디스플레이 하지 않는 겁니다. 보여주지 않는 거죠. 그래서 1이라고 바꿔서 한번 실행하면 결과가 나옵니다. 보시면 여기에 상수항은 7로 추정되고 7.2로 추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인플레이션 앞에 계수는 0.6, 그 다음에 실업률의 계수는 마이너스 0.6으로 추정이 되네, 그죠? 근데 t 값이 이렇게 4.7, 1.36, 마이너스 3.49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근데 보면 통계적으로 유의한 거는 첫 번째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를 보시면 실업률이 올라가면 금리를 낮춘다는 뜻이죠. 그리고 그게 통계적으로 유의하다는 뜻입니다. 또 인플레이션이 상승하면 금리를 높인다고 되어 있는데 그게 아주 통계적으로 유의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죠? 그리고 R square가 0.17이면 사실은 금리 변동 중에 이 인플레이션과 실업률이 설명하는 부분이 한 10%, 17%밖에 안 되는 거죠. 아주 큰 것 같지 않습니다. 그죠? 자, 여기까지 한번 찬찬히 해 보십시오. 그런데 실제 우리가 그 현실에서 금리 결정할 때는 경제 상황, 인플레이션과 실업률을 보기도 하지만 사실은 지난달 또는 지난 분기에 이제 금리가 얼마냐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경기가 좋아졌다 해서 갑자기 금리를 크게 올릴 수는 없습니다. 그죠? 차츰차츰 올리게 되는 거죠. 내릴 때도 차츰차츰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전기 금리에 의존하게 되겠죠. 그래서 설명 변수에다가 Federal Fund Rate의 과거치도 넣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두 번째 자리에 넣겠습니다. FFR인데 1부터 end 마이너스 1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실행 하면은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 전기가 거의 다 설명하죠. 0.97 거의 비슷합니다. 전기 값이 이번 기 값이랑 거의 비슷하다. 그 전기가 이렇게 설명력이 커져 버리니까 원래 설명력이 있던 이 특히 실업률이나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도 설명력이 엄청 줄어들어 버렸습니다. 그쵸? 그리고 R square도 엄청 높아졌죠. 그죠? 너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면 통화정책이라는 게 사실은 전기 금리에 크게 의존하고 경제 상황에는 크게 의존하지 않는다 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 해석은 올바른 해석이 아니고요. 이게 왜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다시 그 최후 추정법을 배울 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사실 기계적으로 우리가 추정해보는 단계라서 그까지는 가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직접 천천히 해보십시오.
잘 되십니까? 자, 그러면 다시 함수로 가가지고 우리가 또 보고 싶은 게 눈으로 도대체 실제 데이터 중에 종속 변수 중에 이런 설명 변수로 설명되는 부분이 어떻게 설명되는지를 보고 싶을 수가 있죠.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그림도 같이 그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plot 그림을 그립니다. 무슨 그림을 그릴 거냐면 나는 y랑 그 다음에 y hat, y hat이 이겁니다. Y hat을 만들죠. Y hat, y hat은 y 중에 x로 설명되는 부분 x 곱하기 베타 underbar hat 하고 이 자리에다가 y hat 넣어주면 되겠죠. 물론 안 해줘도 오류가 나진 않지만 그리고 그래서 이제 y와 y hat을 넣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림 그릴 때 웬만하면 여기다 figure라고 치십시오. 자, 그래서 실행, 아, 이거 아닙니다. 실행하면 요 그림이 뜨죠. 그래서 하나는 실제 값이고 하나는 모형에 의해서 fitted 된 값입니다. 근데 뭐가 뭔지 잘 모르겠죠. 그래서 다시 함수로 가서 범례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레전드. 첫 번째는 뭐? 첫 번째는 실제 값. 제 값이고, 두 번째는 이제 적합된 값이죠. 그냥 저는 fitted value라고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범례가 들어가죠. 실행. 이거 죄송합니다. 얘가 아니고 네, 닫아버려야겠습니다. 그래서 main 03를 실행하면 그림이 이렇게 뜨죠. 그리고 범례가 그려집니다. 범례가 쭉 그려지고요. 그리고 사실 약간 보기가 안 좋죠. 좀 보기 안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보기 좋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x의 범위를 xlim 해서 x의 범위를 0부터 t 플러스 1까지 하고 그리고 다시 한번 main 03를 실행하면 옆에 딱 붙어서 끝나죠. 그 다음에 이 선 스타일도 조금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선 스타일 조금 바꿔보겠습니다. 이거 바꿀 때는 먼저 X는 X축에 들어가는 값 1부터 cap T까지 얘가 X축에 들어가는 값이고요. 그러면 얘는 이제 X, Y, X, Y hat 이 꺽쇠는 없애줘야겠죠. 그 다음에 선 스타일. 선 스타일은 보통 많이 쓰는 게 K에다가 이게 그냥 대시 K에다가 빼기. 이건 뭐냐면 K가 검은색이라는 뜻입니다. 검은색의 실선. 그 다음에 fitted value는 파란색의 dashed line 빼기 두 번 하고 그 다음에 이 선 굵기도 조금 바꾸실 수 있습니다. line width 하고 라인 두께는 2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1이 디폴트입니다. 2로 하면 좀 더 굵은 거죠. 그래서 저장하고 실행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물론 여러분들 이게 글자 크기도 바꿀 수 있고요. X축에다 날짜 넣을 수 있고 Y축에도 레이블 달 수 있습니다. X축, Y축 둘 다 레이블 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림 그림 방법은 그냥 구글에 검색하시면 여러분들이 그냥 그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그림을 사실 다 그릴 수 있습니다. 그냥 구글에 검색하시면 코드가 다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외울 필요가 전혀 없어요. 자, 이거를 직접 한번 찬찬히 해 보십시오.
이것으로 선형 회귀 분석에 관한 MATLAB 실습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토픽은 수치적 최적화를 이용한 최우 추정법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정말 재밌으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